혹시 합리적인 가격으로 고급스러움과 퍼포먼스를 모두 느낄 수 있는 세단을 찾고 계신가요? 오늘은 그런 분들을 위해 르노삼성의 새로운 세단 에스엠에잇을 리뷰해 보겠습니다. 이 차가 과연 한국형 럭셔리 세단 의 새로운 기준이 될 수 있을지 함께 살펴보시죠. 먼저 외관부터 보겠습니다. 에스엠에잇은 한눈에 봐도 존재감이 강합니다. 와이드한 프론트 그릴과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램프는 세련되고 자신감 넘치는 인상을 주죠. 측면의 유려한 라인과 크롬 포인트는 고급스러움을 더하고 공기역학적으로 설계된 차체는 한층 더 스포티한 느낌을 줍니다. 후면부의 연결형 엘이디 테일램프와 작은 스포일러는 세련된 마무리를 보여줍니다. 르노삼성이 이번엔 확실히 디자인에 공을 들였다는 게 느껴집니다. 차체는 대형 멀티 스포크 알로이 휠로 완성되며 주행 안정성과 비주얼 모두를 챙겼습니다. 사이드 미러나 도어 핸들의 마감까지 섬세하게 처리되어 있어 프리미엄 감각이 물씬 납니다. 에스엠에잇은 단순한 세단이 아니라 품격 있는 자신감을 표현하는 차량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고급스러움이 한층 더 느껴집니다. 부드러운 가죽 시트, 감각적인 ambient light, 그리고 깔끔한 대시보드 레이아웃까지 운전자를 중심으로 한 설계가 돋보입니다. 중앙에는 대형 인포테인먼트 스크린이 자리해 있고 스마트폰 연결은 물론 내비게이션과 차량 정보 확인도 직관적으로 가능합니다. 디지털 계기판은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주며 시인성도 매우 우수합니다. 시트는 장거리 주행에서도 편안함을 유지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고 뒷좌석 공간 역시 여유로워 가족용이나 비즈니스용으로도 훌륭합니다. 정숙성 또한 탁월해 도심 주행에서도 엔진음과 노면 소음이 거의 들리지 않습니다. 퍼포먼스를 살펴보면 에스엠에잇은 부드러우면서도 강한 주행 감각을 보여줍니다. 씨브이티 변속기는 매끄러운 가속을 제공하며 고속 주행에서도 차체 안정성이 뛰어납니다. 서스펜션 세팅은 노면 충격을 잘 흡수해 주행이 매우 부드럽고 핸들링도 정밀해서 코너링 시 자신감을 줍니다. 스포츠 세단처럼 극적인 가속은 아니지만 일상주행과 장거리 모두에서 만족스러운 퍼포먼스를 제공합니다. 연비 또한 준수해 실용성과 경제성을 동시에 잡은 모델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안전 사양도 빼놓을 수 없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이탈 경고, 사각지대 경보, 자동 긴급 제동 등 최신 안전 시스템이 모두 탑재되어 있습니다. 운전자의 편안함뿐 아니라 탑승자의 안전까지 철저히 고려했습니다. 가격은 트림에 따라 약 삼천오백만 원에서 사천만 원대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이 정도 가격에 이 정도의 디자인, 성능, 편의사양을 갖춘 세단은 쉽게 찾기 어렵죠. 결론적으로 에스엠에잇은 조용한 고급스러움을 추구하는 사람들에게 완벽한 선택입니다. 디자인, 주행감, 그리고 가격 경쟁력까지 모든 면에서 균형 잡힌 세단입니다. 이상으로 르노삼성 에스엠에잇 리뷰였습니다. 영상